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 동부 시간으로 수요일 오후에 인사드리는 월가 에이아이 뉴스입니다. 네, 여러분, 이 뉴욕은 주말에 이렇게 추울 수가 이- 있나 싶을 정도로 정말 혹한기가 이어졌습니다. 이 토요일이 가장 추웠었는데 이때 체감 온도가 휴대전화 이십사 도까지, 영하 이십사 도까지 내려가 있더라고요. 마치 어, 겨울왕국처럼 도시 곳곳이 얼어붙은 모습이었는데 한국은 좀 어땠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입춘이 지나긴 해도 이 절기상 경칩이 지나야 정말 추위가 좀 풀리는 모습이더라고요. 그때까지 다들 감기 조심하시면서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일단 오늘 아침 이 미국의 고용지표 발표가 있었고 이 지표로 이 주식시장도 하루 종일 혼조세가 나타나는 모습이 연출돼서 이 내용 빠르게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일월 미국 고용이 십삼만 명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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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초에 예상치가 칠만 명이었거든요. 두 배 가까이 나온 건데 지난달 미국 채용시장이 생각보다 이렇게 굉장히 좋게 나온 걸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실업률도 사 점 삼 퍼센트로 소폭 하락했는데요. 여전히 낮은 수준에 머물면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겉으로 보기에는 이 미국 경제가 아직 꽤 버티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될 수 있을 정도로 고용 지표에 있어서는 안정을 띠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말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갖고 있고 이 고용시장이 급격히 식어버린 상황은 아니라고 해석할 수 있겠는데요. 이 로이터와 에이피통신 등 주요 외신들도 어, 이번 수치를 두고 예상보다 강한 고용이라는 표현들을 썼는데 이런 표현과 함께 또 일부 외신에서는 이 동시에 조금 조심스러운 해석들도 덧붙였습니다. 어, 지난해 이 전체 고용 증가폭이 크게 하향 조정됐다는 점을 봤을 때는 이번 한 달 수치만 보고 이 미국 경제가 완전히 다시 살아났다고 말하기, 말하기는 어렵다는 겁니다. 실제 지난해 미국의 전체 고용 증가폭은 이 최근 통계에서 크게 낮춰서 다시 계산됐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처음 발표했을 때는 작년에 생각보다 일자리가 꽤 늘었다고 봤었는데 나중에 데이터를 다시 점검을 해보니까 실제로는 그만큼 많이 늘지 않았던 걸로 수정이 됐다는 겁니다. 즉 작년 한 해 동안의 고용시장이 처음 알려졌던 것보다는 더 약했다는 게 뒤늦게 확인이 된 셈인데요. 그래서 외신들도 이 관련해서는 이번 달 고용 숫자 하나만 보고 좋다고 해서 이 미국 경제가 완전히 어, 다시 살아났다고 보기는 아직 이르다. 이런 신중한 평가를 함께 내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로이터는 이번 고용지표가 연준, 그러니까 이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내릴 명분을 사실상 잃게 만들었다는 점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고용이 생각보다 탄탄하면 연준이 굳이 서둘러서 금리를 내릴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일까요? 오늘 금융시장도 덩달아 이 롤러코스터를 타는 모습을 연출했습니다. 이 내용도 함께 살펴보면, 어, 이 고용지표가, 네, 고용지표가 발표된 직후 이 오늘 오전까지만 해도 이 뉴욕 증시는 상승 랠리를 타는 듯한 모습으로 반응을 했습니다. 경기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는 해석이 먼저 나왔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 분위기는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곧바로 시장은 방향을 잃기 시작했고, 어, 다우지수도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모두 이 오늘 오르내리기를 반복하는 혼조세로 돌아섰는데요. 특히 눈에 띄는 거는 이 기술주 중심의 약세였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다른 지수보다 더 크게 흔들린 모습을 연출했고, 어, 대형 기술주, 대형 기술주들도 이 전반적으로 함께 이 흐름을 타면서 매도 압력을 받아왔었는데요. 에이피통신과 미국 경제 주요 매체들도 이 오늘자 기사에서 이 투자자들이 기술주 비중을 줄이기 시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역시나 앞서 언급했던 이 금리가 핵심 변수로 작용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고용이 강하다는 건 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릴 필요가 없다는 뜻으로 보-, 보통 분석이 되는데, 어, 이렇게 금리가 높게 유지되면 이 미래의 이익을 기대하고 투자하는 성장주, 특히 기술주에는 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관련해서 이제 성장주들, 이 기술주 중심으로 오늘 좀 매도 압력을 받았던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보다 미래의 돈, 이 벌돈의 가치가 높은 금리 환경에서는 더 작게 이들의 가치가 계산되기 때문인데요. 쉽게 말해서 이 고용이 생각보다 좋다는 뉴스가 이 금리가 앞으로, 어, 웬만하면 더 오래 높은 수준으로 갈 수 있다는 해석으로 이어졌고, 그 부담이 이 기술주 쪽에 먼저 쏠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에서는 이 경기 방어적인 종목보다 이 성장주와 기술주 쪽에서 꽤 매도 압력이 더 뚜렷하게 나타났다고 지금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정리를 하면 결과적으로 오늘 뉴욕 증시는 경제는 나쁘지 않다는 신호와 그렇다면 금리는 쉽게 안 내려갈 것이라는 걱정이 함께 충돌하면서 이 뚜렷한 방향 없이 흔들리는 장세를 이어갔습니다. 어, 네, 여러분 이런 가운데 오늘 이, 어, 시장에서는 주식시장만 흔들린 건 아니었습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도 다시 하락세를 키우면서 오늘 계속해서 시장의 이목을 좀 집중시켰는데요. 비트코인은 또다시 칠만 달러 아래로 밀리면서 이 전형적인 위험 자산으로의 심리 약화를 오늘 보여줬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오늘 육만 달러 중반대까지 밀리는 흐름을 보였는데요. 주요 외신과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들은 어, 위험자산 전반에 대한 이 투자 심리가 약해진 게 오늘 시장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을 내놨습니다. 예, 잘 아시다시피 보통 시장이 연준이 금리를 빨리 내리기 어렵다고 생각할수록 이 투자자들은 변동성이 큰 자산, 이 다시 말해 주식 중에서도 이 성장주, 또 이 비트코인 같은 자산에 대해서 이 더 보수적인 기조를 띠게 되는데요.
비트코인은 이자를 주는 자산도 아니고 이 가격 변동성도 굉장히 크죠, 여러분. 그래서 금리가 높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아진 만큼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 내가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겠는데 이렇게 해, 이렇게 해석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 비트코인의 하락은 바로 이런 심리 변화가 반영된 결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있고요. 실제 주요 암호화폐 가격은 어, 전날과 비교했을 때 오늘 삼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고 비트코인은 육만 칠천 달러대까지 밀려나는 상황이 연출되기도 했습니다. 어, 외신들도 오늘 이런 가격 움직임이 시장 전체에서 이 최근 위험 선호가 확실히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비트코인과 이 이더리움 같은 대형 코인이 같은 방향으로 함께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지적하면서 이는 개별 코인 이슈가 아닌 이 전반적인 위험자산 회피 심리가 시장에서 강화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또, 어, 오늘 나온 일부 보고서에서도 지난 몇 주 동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수십억 달러가 증발했다고 평가를 하면서 이 거래량 감소와 가격 하락이 동시에 나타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어, 이와 함께 오늘 블, 어, 이 블록필즈라는 이 시카고 기반의 암호화폐 이 대출 제공 플랫폼이 이 비트코인 가격 급락의 여파로 출금과 입금을 일시 중단했다는 보도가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이 블록필즈는 이 기관 고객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인데 이번 급락 국면에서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이 제한 조치를 발표했다는 점이 오늘 외신에서 함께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 네, 여러분, 이 한편 요즘 이 비트코인의 강한 매도 바람을 바라보면서 일각에서는 오히려 지금이 이 저가 매수의 기회라는 해석들도 함께, 어, 나오면서 힘을 받고 있습니다. 역시나 시장에서는 추가 하락을 걱정하는 시선과, 어, 이 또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는 시선이 동시에 나오고 있는 건데요. 과거에도 이 시장의 금리와 이 경기 불확실성 때문에 크게 흔들릴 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이 구간이 오히려 좋은 매수 구간으로 평가됐던 사례들이 있었다는 점을 근거로 이 매수를 제시하는 전문가들이 오늘 시장에서 속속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최근의 하락세가 이 일시적인 자신감 위축에서 비롯된, 비롯된 것일 뿐 이 펀더멘털이 붕괴된 것은 아니라고 보는 시각이 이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 지금 제기되고 있는 건데요. 어, 이들 전문가들의 경우에는 현재 가격 약세가 어, 이 근본적인 문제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 이 사실은 투자자들의 일시적인 신뢰 위축 현상과 또 이 매크로 변수의 충격이 겹친 결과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은 맥락으로 과거 뭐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이 년의 큰 조정 이후에 결국 시장이 회복 국면으로 진입한 바가 있고, 어, 이런 역사적인 패턴이 이번 조정에서도 다시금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어, 또, 또 다른 분석에서는 일부 기관 투자자들이 현재 가격대에서 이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하고 있다는 신호가 나타나고 있다고 보도를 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최근 이 기관급 투자자들이 가격이 크게 흔들릴 때, 어, 일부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기록이 포착됐다는 분석도 외신에서 함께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이런 흐름은 단지 소규모 개인 투자자에 국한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한 이 투기 자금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는 평가보다 아, 보다 구조적인 매수 체계가 일부 존재한다는 해석까지 함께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지금 일각에선 뭐 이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오히려 지금이 기회일 수 있다는 의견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어, 또 일부 리서치에서는 이 비트코인 약세가 지금, 어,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이 저점이 좀 더 낮아질 수도 있고 좀 더 이 가능성이, 어, 이런 저점의 약세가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도 나오는 만큼 혹시나 이 장기적으로 수, 이 수혜를 예상하고 지금 진입 타이밍을 좀 고민 중인 분들이 계신다면 이 부분은 좀 더 고심하면서, 어, 진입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이 오늘 시장은 어쨌든 이 강한 고용 지표를 출발점으로 금리 전망에 대한 재해석, 또 이 기술주 중심의 증시 변동성 확대, 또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위험자산 약세로 이어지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복잡한 시장 환경 속에서 이 전문가들은, 어, 이 조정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다는 우려 아래 좀 더 보수적으로 투자를 고려해야 한다는 시각과 지금이 오히려 저점 매수의 기회일 수 있다는 의견으로 이, 좀 더 이분화된 시각을 전문가들 사이에서 지금 계속 더, 어, 짙게 나타나고 있는, 어, 현상도 띄었는데요. 어, 일부 투자자들은 향후 발표될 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같은 주요 경제 지표를 앞두고 이 투자 방향에 대한 더 정확한 신호를 기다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후에 나오는 지표들과 관련한 시장 반응도 계속 저희 이 월가월부에서 함께 분석을 해볼 테니까 함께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더 유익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